목소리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오늘 그대로 녹음이 되어서 우리에게 들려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그것은 없으니까 우리가 존경하는 목사님들과 신학자들이 함께 목소리를 담아서 신앙 고백을 담아서 목소리 성경을 만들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육성을 통해서 들으면서 온 가족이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
살아있는 말씀, 그리고 맛있는 말씀, 그래서 영양가가 되는 말씀, 온 세상에 이 말씀을 전파함으로 인해서 온 세상 사람들이 영적 양식을 풍성히 먹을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진 성경 말씀, 말씀을 영양제로 삼아서 우리 몸과 정신이, 영과 육이 함께 건강하고 살쪄서 하나님 나라 이 땅에 풍만하게 그런 복음의 역할을 다하도록 선을 노력하십시다. 목사님들 100분이 모여서 성경을 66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낭송을 합니다. 이 100인이 함께 녹음하는 성경을 들고 읽으실 때 풍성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